한국전력공사 사장 김동철입니다. 이번 정상 순방 기간 동안 한전의 가장 큰 성과는 중동 핵심 국가들과 원전 및 에너지 분야의 협력을 한층 강화했다는 점입니다. UAE에서는 양국이 선언한 100년 동반자 관계를 구체화하기 위해 한전과 UAE 원자력공사는 원자력 신기술, AI, 그리고 글로벌 시장 협력에 대한 MOU를 체결했습니다. 또한 AI와 에너지 전환이라는 양국 공통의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한전이 지난 10년간 개발해온 직류 기반의 차세대 전력망 기술을 양국 간 협력 모델로 제안했습니다. 튀르키예에서는 포괄적 원자력 협력 MOU를 맺으면서 한국형 원전이 신규 시장으로 진출할 발판을 만들었고, 재생에너지, 에너지 저장 장치, 전력망 등 다양한 에너지 인프라 분야로 협력 범위를 넓혔습니다. 또한 튀르키예를 탄소 걱정 없는 에너지 도시로 만들겠다는 비전을 서로 공유하며 구체적인 사업 방안도 논의했습니다. 향후 긴밀한 협력이 기대됩니다. 네, 지금 전 세계는 AI와 데이터 센터 확대로 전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라카 원전을 기반으로 협력을 확대하기에 더없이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한 UAE와의 협력 방안을 저는 크게 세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첫째는 UAE 내에 지속 가능한 원전 생태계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바라카 원전이 앞으로 수십 년 동안 안정적으로 운영되려면 설계, 정비, 연료와 같은 원전 운영과 관련된 산업 기반이 현지에 자리 잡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미래 원전 기술 협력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SMR, 핵연료 공급, 폐기물 관리, 그리고 AI 기반 운영 기술에 대한 공동 연구와 인력 교류를 더욱 확대하겠습니다. 셋째는 글로벌 원전 시장에 UAE와 공동 진출하는 것입니다. 대형 원전 4기를 정해진 예산과 기간 내에 성공적으로 건설한 경쟁력을 바탕으로 한국의 기술과 UAE의 자본력을 결합하여 제3국 시장의 문을 함께 열겠습니다.
한전이 튀르키예 정부로부터 원전사업 참여 요청을 받은 때가 2022년입니다. 이번 MOU는 그동안 쌓아온 협력이 결실을 맺어 튀르키예가 한국형 원전을 도입하는 본격적인 출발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한전은 튀르키예 정부 그리고 원자력공사와 함께 튀르키예가 선정한 부지가 원전 건설이 적합한지, 사업 구조와 재원 마련은 어떻게 할지를 꼼꼼하게 검토하여 실질적인 사업 모델을 만들겠습니다. 또한 내년에는 튀르키예 에너지부 장관을 한국에 초청해 우리나라가 보유한 세계 최고 수준의 원전 기술력과 안정적인 공급망에 대해서 직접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노력이 쌓이면 양국 간 신뢰가 더욱 굳건해지고 사업 추진도 가속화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네, 지난 경주 APEC 정상회의에서 각국 정상들의 배우자에게 전달했던 한국 화장품과 UAE 왕세자께서 극찬하며 별도로 포장까지 해가셨던 볶음 김치를 이번 순방 선물로 준비해 갔습니다. UAE 원자력공사 사장에게 선물의 의미와 스토리를 얘기했더니 아주 재밌어하면서 한전의 정성과 세심함에 무척 감동했습니다. 세계를 휩쓴 K-뷰티와 K-푸드가 K-원전 사업에도 유용하게 활용되고 있는 것을 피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우리 정부에 세 가지 정도를 건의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이번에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님께서 원전 분야 제3국 공동 진출을 UAE 정부와 논의해 주신 것처럼 원전 수출에 대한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원자력 정책이 일관성 있게 유지되면 좋겠습니다. 최근 대통령실 비서실장께서 정권 변화와 무관하게 한국과 UAE 양국의 협력이 지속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러한 일관된 기조가 수출국에 신뢰를 준다고 생각합니다. 셋째는 원전 기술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입니다. 미래 원전 기술은 단기간의 결과가 나오기 어렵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고 투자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 한전이 세계 무대에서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정부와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